좋습니다. 자, 이번엔 팔라딘 음, 진각성 한번 해보도록 하죠. 죽어 임마! 이 자식. 갑니다. 팔라딘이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거든, 의외로. 근데 스킬을 다 쓰고 나서 현타가 와서 그렇지. 아, 뒤치기 뭐야. 역시 concentration. Judgment Call 같이 한번 볼까요?
종말의 때가
뭐야!
정화를 시작합니다.
<laughs> 이거구나! 이거지! 그니까. 와, 완전 글로리하잖아. 어? 이렇게 나와야지. 솔직히 형님들, 진각성 같은 경우에는요, 그 광예민성 증후군이 나올 정도의 뭔가 임팩트가 있긴 있어야 됩니다. 맞죠? 제 말이 맞죠? 이게 맞죠? 그쵸? 그러니까 이 정도 뭔가 힘은 실어져 있어야지. 어? 아주 좋습니다. 어. 광예민성 그거 맨날 그 쓰리디 게임 할 때마다 나오는 거 있잖아. 그, 그 정도 나와야지. 와, 이거는 근데 약간 컸다. 어. 근데 개인적으로 좀 뭐라지? 성장을 굉장히 많이 했네요. 어. 뭐야? 이거 이 차 창작물인데, 이거 이 차 창작물이 유출이다. 잠, 유출! 유출본 아니냐 저거? 아, 근데 그, 약, 어, 그 제가 아까 가이아 때도 비슷한 얘기긴 한데, 그러니까 원래, 원래 그 나이트 특유의, 어, 나이트 특유의 그 여자 마법사보다는 좀 있고, 그치? 여자 마법사보다는 조금 있고, 그 다음에 그 여귀검사보다는 조금 어린 그 가장 한 가운데 대학교 새내기 또는 고삼 여고생의 그 임팩트. 원래 이 캐릭터가 이제 한국 나이로 열여덟 살 기준인 거죠. 그래서 그 이제 딱 그 라인인데, 어, 그 라인의 연령대를 포커싱을 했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일러스트 기준이면은 이제는 이제 스물다섯 살 정도 되는, 음, 그 정도 라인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갑자기 성장을 빡 해버린, 음, 그런 좀 느낌이 좀 있네요. 음. 그죠? 근데 이제 형님들이 아시는, 음, 어, 아시는 가장 씹덕 모의 요소 중에 하나가 이제 특유의, 지금 형님들도 여러 개 봤잖아. 여러 개, 그러니까 세 개 봤잖아. 세 개의 특유의 그 씹덕 감성과 그 다음에 그 특, 나이트 특유의 컨셉을 유지하려고 한 가지 포인트를 뒀습니다. 어떤 건지 혹시 아시나요? 그 특유의 그 씹덕, 씹덕 포인트를 어디서 뒀냐면, 아, 형님들이 뭔가 잘못되신 겁니다. 바로 씹덕 캐릭에서 제일 흔하게 나오는 거. 요거죠, 요거. <laughs> 안짱다리 해야 되거든요. 어. 전반적으로 어, 이 이제 특유의 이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어, 실질적으로 대퇴골이 이만큼 나왔는데 무릎이 안쪽으로, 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그리고 대퇴골이 요렇게 있다가 여기서 무릎이 그대로 떨어져야 되는데 무릎이 이렇게 도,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약간 비틀어졌죠. 어. <laughs> 골반뼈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비틀어졌죠. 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둔근이 좀 약하신 경우에요. 어. 그래서 무릎이 자꾸 안쪽으로 모임. 오케이. 에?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어. 자, 가서 좀 볼게요. <laughs> 드립, 드립, 얘들아. 드립이야, 드립. 음. 근데 형님들 살짝 안짱다리 들어가야 형님들, 그쵸? 발끝 살짝 이렇게 모여 있어야 형님들 약간 부끄부끄한 느낌 때문에 형님들도 얼굴 발그레 하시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자, 기본 공격, 점프 대시 공격을 제외한 기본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평타죠, 평타. 평타 데미지 증가. 어. 두 번째 공격 후 delay가 강-, 증가하며, 아, 이제 평타 치고 있다가 그냥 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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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음, 더 연계가 좀 쉬워질 수 있게 판정 부분에서 좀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아.
Weeping Wave 십삼, 십삼. 이게 이제 팔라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종종 얘기하는 것 중에 육성도 편하고 속도도 있고 크리티컬도 좋고 그 다음에 범위도 넓고 기본기들도 다단히 트고 그 다음에 상급기도 단타, 단타고 구조가 굉장히 좋은데 제일 안 좋은 게 딜이다 라고 했었는데 그냥 일반적인 딱 딜 받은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자, 십삼 점 사, 삼 점 일사는 아니네요, 형님들. 그래도 파이까지는 아니었으니까 오케이. 아, 그리고 이, 이 와중에 Compassion은 조금 덜 받았네. 아, 이거 나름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그 팔라딘 주력기 중에 하나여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Compassion에 Estrangement, Conciliation 아니지, Estrangement랑 그 다음에 Integration 이렇게 해서 빵, 팡, 팡 이렇게 그 연타를 좀 이용을 했는데 아, 조금 음, 아쉽네요. 그리고 Forgiveness 요거 같은 경우는 안 쓰는 스킬이죠. 앞으로 칙칙칙칙 찌르고 있는 거. 음. 조금 아쉽네. 자, 근데 Estrangement, Conciliation, Integration 뭔 스킬인지 모르실 겁니다. 아, 그죠? 어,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자, Price of Mi, Mistrust 이거 처음 쓰-, 처음 듣는 스킬이죠? 이게 일 차 각성입니다. 어. <laughs> 어, Mandate Open 내려 찍는 거고요. Obstruction 휘두르는 거고요. Engagement 땅 찍는 거고요. 저지먼트 콜 이 차 각성기. 근데 Obstruction이 조금, 조금 받았네, 의외로. 음, 그래요. 음. 음. 자, 그러면은 우리 진각성 어떻게 받았는지 볼까요? Wing of Metatron. 어? 어, 메가트론인 줄 알았네. Starscream, I'm Megatron. 어, 오케이. 자, 어디 보자. 초월자 메가, 메가트론, 아니 메타트론. 음. 힘을 가지게 된 진 팔라딘의 기본 공격 및 전직 계열 스킬 공격력이 증가하고 일부 스킬. Seraphic Feather 두 장의 날개가 추가. 어? 아, 전체 피감이 있군요. 그러면은 기본이 여섯 장이었는데 두 장 추가하면 여덟 장이 되는 거야? 근데 일곱 장 이상 쓰면은 피, 피감이 되는 거고. 어, 아! 이제 깨달았다. 근데 여기는, 여기 여섯 개였잖아. 그치? 그래서 여섯 개여서 Seraphic Feather가 여섯 장이었고, 이번에 일러스트에서는 여덟 장으로 늘었잖아. 그래서 여덟 장인 거구나.
우와, 나름 신경을 엄청 많이 썼네요. 그죠? 음. 근데 이 와중에 여기서도 안창다리. 어. 오, 굉장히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아이콘도 여기 보시면은 이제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 다음에 날개가 이제 Wing of Megatron이기 때문에 형님들 그 여덟 개의 날개, 그지? 여덟 개. 팔라딘이니까 여덟 장까지 된다고? 아, 좋습니다. 레스 기본 공격이 삼 타로 변경이 되고 기본 네 번째 올려치기 공격력이 내려치기 공격력이 합산이 된다. 또한 내려치기 공격이 미니 레스가 발생하여 레스가 요거거든요. 자, 기존 스킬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기는 스킬이에요. 보이시죠? 음. 자, 그리고 아, 잠깐만. 레스가 이 레스가 아니야? <laughs> 아, 이 레스가 아니야. 아, 그 헤드샷 줬군요.
보호해드리겠습니다.
평드샷 준 거군요. 자, 일단은 Seraphic Feather 개수 좀 볼까요? 야, 뭐야? 잠깐만, 나 기본 공격 눌러, 아, 아, 안 했구나. 적용.
네.
야, 이거 어디서 봤어? 형님들 혹시 이거 어디서 본 사람? 혹시 안톤 레이드 좀 도신 분들은 이제 에이션트 소마라는, 아,
믿음의 빛이여. 믿음 없는 자에게
환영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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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여덟 장 개간지다. 잠깐만. 야, 여, 여덟 장 개간지인데? 자, 이거 이러면은 제가 이거 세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자면요. 어떻게 세시면 되냐면은, 이게 Divine Shield를 사용하게 되면은,
쓰러질 수 없습니다.
이게 아닌가? Divine Shield 아니었나? 방어하고 있으면 되던데? 이거 아닌가?
쓰러질 수 없습니다.
원래 Divine Shield 하고 있으면은 그 차는데.
멈추세요.
자, 이게 두 장이고요. 어, 근데 두 장, 네 장, 음. 그다음 여섯 장까지 생겼죠? 그럼 나머지 두 장이 어디서, 아니, 어디서 생기느냐? 여기서.
멈추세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그죠? 따로 생기기보다는 이게 이제 우리가 옆에서 봤을 때 여섯 장을 셌잖아. 그치? 옆에서 봤을 때 여섯 장을 셌는데 실질적으로 이 옆에 말고, 그러니까 이, 이 세로 라인 말고 이 옆에 생긴 거야. 그치? 어, 뭔 말인지 알죠? 어차피 우리는 옆모습을 보잖아. 어. 그래가지고 출력 그 엔진 부스터를 약간 낀 느낌으로다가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프리덤 건담. <laughs> 그래요. 아, 근데 잠깐만, 미니 레스를 쓸 거면 레스를, 레스 공격력이 십 퍼센트니까 그러면 레스를, 레스 자체를 찍어야 된다는 얘기네. 그러면은
비켜주세요.
그게 맞나요? 레스 찍어야 되는 거야? 이것보단 나으니깐요. 어. <laughs> 이것보단 나으니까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공속을 좀 더 올려볼까요? 그러면은 공속을 최대한 올리고, 음, 공속을 최대한 올리고, 어. 그 다음에 버프를 걸고. <laughs> 아, 좋습니다. 어떻게 좀 괜찮았나요? 어. <laughs> 어, 괜찮았나요? 어. 좀 최대한, 음, <laughs> 최대한 한번 요거랑, 음, 요거, 요 속도랑, 음, 요 속도랑, 요 속도랑 이제 알아서 비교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이제 구십 제, 아, 구십오 제 스킬이죠. Transcendence Light. 어, Transcenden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마의 초월의 크, 초월, 초크, 어, 초월의 크리스탈의 그 탈리스만 이름과 같은 거네요. 어.
메타트론의 방패를 소환해 휘둘러 신성한 빛의 힘으로 적을 공격한다. 빛이 쏟아진 곳에는 빛의 균열이 발생하며 이후 팔라딘이 방패로 지면을 내려 찍으면 빛의 균열이 폭발을 일으켜 넓은 범위의 적에게 강력한 추가 피해를 입힌다. 스킬 시전지 메타트론의 방파, 방패를 장착하기 전, 아, Seraphic Feather! Feather, 추, Feather 추가. 오케이. 그럼 총 히트수가 한 십일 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사 타, 일 타, 그 다음에 육 타니까. 스킬 한번 써볼까요?
트랜센더스
Transcendence? 우와! 야, 이뻐!
트랜센더스 트랜센더스
<laughs> 야, 아칼리 뭐야, 엄마. <laughs> 야, 아칼리 뭐냐고. <laughs>
트랜센더스.
자야궁 뭔데? <laughs> 오케이. Transcendence. 어, Transcendence Light. 어. 약간 방패의 힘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죠? 음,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The Last Revelation. 와, 이름부터가 글쎄. 진짜 섹시 그 자체네. 초월자 메타트론으로 현신의 최후의 계시했다. 아, 이게 형님들 이미지가 갑자기 성숙해 보였던 이미지가 있는 게 메타트론, 메타트론으로 변신하는 거군요. 그죠? 시전 시 성스러운 휘광이 진 팔라딘을 감싸며 잠시 후 여덟 개의 날개를, 여덟 장의 날개를 가진 초월자 메타트론의 모습을 드러낸다. 근데 여덟 장의 날개라고 하니까 갑자기 문득 생각드는 건데, 리디머도 여덟 장. 다단히트 피해를 입히고 메타트론은 승천하여, 리디머 여섯 장이야? 일곱 개의 대죄여가지고 일곱 장일 텐데. 음. 다단히트 피해를 입히고 메타트론이 승천하여 하늘로부터 거대한 메타트론의 망치를 소환해. 이제 이게 성령의 메이스인 거죠? 그런가? <laughs> 결국에는 배틀크루가 짱이었다. 약간 요런 느낌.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번엔 그 데미지 먼저 보기 전에, 어, 먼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The Last Revelation입니다.
암플스 리베라시오 레 에스크
야, 방금 이거 도트 나 어디서 봤어요. 혹시 어디서 본지 아는 사람?
암플스 리베라시오 레 에스크 종말의 때가 도래했나니 정화를 시작한다.
제가 어디서 봤냐면은 혹시 형님들 옛날 영화 중에 천류유혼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맨 마지막에 그 나무요괴를 잡기 위해서 게이징핑 했을 때 그때 천류유혼의 그 말도 안 되는 그 황금색 그 씨지가 있거든요. <laughs> 아, 틀이라니. 그때 당시 지금 어, 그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암프스 리베라티오 레스 에스프.
아, 근데 포스 확실히 난다, 그지? 어.
종말의 때가 도래했나니 정화를 시작한다.
와, 히트수 좋아요. 이게 보시면은 히트수 시스템 자체가 메타트론의 눈, 아, 메타트론이 약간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약간 그런 건가 같아요. 그 딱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그 엑스맨의 사이클롭스 마냥 눈으로 빔을 싹 쏴가지고 애들이 이제 칠 히트를 시키고, 그지? 그 다음에 메타트론이 땅 떨어지면서 폭발 빠바방 한다. 요런 느낌. 음.
종말의 때가 도래했나니 정화를 시작한다.
아, 오케이. 음.
종말의 때가 도래했나니 정화를 시작한다.
근데 포스는 확실히 있네. 어, 확실히 포스, 포스는 좀 있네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